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쥐띠 괜찮아요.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조상한테 횡재수 얻을 수 있는 날이 되니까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귀인도 만나겠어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좋아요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여기저기 둘러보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몸수가 좀 안 좋으라 그랬으니까 음식 꼭 끓여 드시고 익혀 드시고 생거는 드시지 마세요. 배탈 설사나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몸수가 안 좋든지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이동수 이직수가 들어오니까 이직하셔도 괜찮습니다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좀 무척 안 좋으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지 말고 누가 시비를 걸어와도 또 모른 척 하시고 또 넘어가셔야지만이 무해모덕이 됩니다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에 나쁘진 않아요. 작은 금전 들어오는데 조금은 인간 구설이 있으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. 말을 아끼세요. 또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좀 무척 안 좋으니까 삼재를 안 풀으셨으면 가까운 데 가서 삼재 풀어내세요. 또 인간 조심하시고 구설수 또 집에서도 목욕탕에서 화장실에서 꼭 넘어지는 거 조심하세요. 다칩니다. 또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잔내비띠는 좋아요. 오늘 다 횡재수 또 드는 해운년이고 다 날이고 또 이렇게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이렇게 인간도 귀인도 만나는 수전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좋아요. 오늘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에 나쁘진 않아요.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귀인도 들어서는 수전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조상님이 밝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조상한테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세요. 그래야 덕을 보고 조상이 도와도 도우십니다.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2025년도에는 돼지띠, 토끼띠, 양띠가 삼재가 들어와요. 삼재가 들어오니까 2025년, 6년, 7년, 3년을 간다고 그래서 삼재고, 세 가지 재앙이 온다고 해서 삼재거든요. 그러니까는 근데 돼지띠는 좀 악삼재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꼭 풀어내셔야지만이 괜찮은 수전이고, 풀어야 된다. 이런 것도.
정말.